자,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며 월요 통일 예배를 주님 보좌 앞에 올려드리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네. 기도하겠습니다. 이 YMK 운행하신 성령님, 이 월요 통일 예배 제단 위에 하나님의 폭포수 같은 기름을 풀어주시옵소서. 이 제단이 우리의 심령을 모아 이제 저 북녘 땅에 하나님의 그 크고 비밀한 하나님의 뜻을 성취하는 아름다운 제, 제물이 되게 하시고 하나님의 그 아름다운 우리의 준비된 기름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다시 한번 저 땅에 하나님 그 생명을 다해 드려지는 그 예배자들을 기억하셔서 하나님 속히 그 땅을 출애굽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그곳에 예수님의 유월절의 보혈로 다시 한번 덮어주시고 그 땅을 다시 한번 하나님의 영 가운데 충만함으로 채워주시옵소서. 하나님 이 시간에 다시 한번 하나님의 영으로 운행하여 주셔서 친히 말씀하시고 친히 인쳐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거룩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 오늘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요, 신약 마태복음 십육 장입니다. 이십칠 쪽이죠. 이십칠 쪽에 신약 마태복음 십육 장 네, 십육 장 십삼 절에서 이십 절 제가 한 절 여러분이 한 절 한 목소리로 봉독해 보겠습니다. 예수께서 빌립보 가이사랴 지방에 이르러 제자들에게 물어 이르시되 사람들이 인자를 누구라 하느냐?
이르되 더러는 세례 요한, 더러는 엘리야, 어떤 이는 예레미야나 선지자 중에 하나라 하나이다.
이르시되 너희는 나를 누구라 하느냐?
시몬 베드로가 대답하여 이르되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시니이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바요나 시몬아 네가 복이 있도다. 이를 네게 알게 한 이는 혈육이 아니라 아니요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시니라.
또 내가 네게 이르노니 너는 베드로라. 내가 이 반석 위에 내 교회를 세우리니 음부의 권세가 이기지 못하리라.
내가 천국 열쇠를 네게 주리니 내가 땅에서 무엇이든지 매면 하늘에서도 매일 것이요 내가 땅에서 무엇이든지 풀면 하늘에서도 풀리리라 하시고 이에 제자들에게 경고하사 자기가 그리스도인 것을 아무에게도 이르지 말라 하시니라. 아멘. 아멘. 오늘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요, 천국 열쇠입니다. 천국 열쇠인데요. 오늘 분명 예수님은 바로 제자들에게 묻습니다. 나를 누구라 생각하고 사람들이 뭐라 하느냐? 그것을 통해서 지금 이 제자들에게 뭡니까? 믿음의 고백을 인도하고 있습니다. 근데 분명 마지막에 내가 그리스도인 걸 아무에게도 알리지 마라. 왜냐하면 그것이 제자들의 선택받은 사람들 외에는 허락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요한은요, 요한복음을 쓰면서 마지막에 뭐라고 표현하고 있냐면요, 내가 이 글을 쓰는 목적은 주가 그리스도임을 증거하기 위해서라고 합니다. 우리는 예수가 그리스도임을 명심하셔야 됩니다. 예수가 나를 위해 십자가에 못 박혔고 어제 부활절에 살아나셨습니다. 우리의 삶은 내가 사는 것이 아니라 내 안에 이제 예수님의 영이 함께 살아내는 것입니다. 네. 여러분, 많은 사람들이요, 이스라엘 기도하고 이스라엘 품은 분이 속히 마라나타 예수 그리스도의 오시옵소서 하거든요. 맞아요. 주님 빨리 오셔야 되는 건 맞습니다. 그러나 중요한 건요, 그것을 빌미로 우리의 삶이 경과되, 간과되게 그냥 쉽게 넘어가고 쉽게 포기해서는 안 된다는 거죠. 우리의 지금 삶은요, 예수님의 영이 바로 초림에 예수님이 오셨기 때문에 뭡니까? 친히 예수님의 영을 우리에게 보내주셨고 선물로 주셨습니다. 그래서 지금 여러분이 성령과 함께하고 하나님과 함께하는 삶은요, 이미 천국을 준비하고 살아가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천국 열쇠를 왜 이 얘기를 하고 있냐면, 저는 이 천국 열쇠, 특히 성경 말씀을 저는 저에게 스승은 아무도 없었어요. 제 스승은요, 오직 성령님이셨습니다. 저는 너무도 멘토가 필요했고, 하나님 저에게 멘토를 주시든 아니면 어떤 책을 많은 성경적에 유익하는 많은 책들을 보기를 원했습니다. 근데 주님은요, 저하고 일대일로 더 동일하게 하나님 외에는 딴 분이 나에게 스승이 되길 원하지 않았던 것입니다. 그래서 날마다 예배를 쉬지 않고 기도하면서도 성경 말씀을 암송을, 통독을 거의 백 번을 넘게 하면서 계속 말씀 중심으로 저를 나가게 했습니다. 근데 저는요, 정말 누구보다도 고신측에서부터 시작했기 때문에 믿음이 굉장히 보수적인 성향을 너무도 갖고 있고 웬만한 예언 사역하는 분들을 굉장히 경계합니다. <laughs> 근데 저는요, 그래서 제가 민통선에 있을 때도 철저하게 외부 아니라 정말 하나님과 일대일로 살아내면서 중국 갔을 때도 많은 단체들 막 연합하고 막 하자 해도 특히 저 케네스배 통해서 많은 어, 와이엠들이 많이 왔다 갔죠, 열방에.
근데 한 번은 제가 중국을 바로 한국 비자 때문에 한 달에 한 번 가는, 한 달에 하루라도 제 한국을 찍고 나와야 돼요. 그래서 제가 삼 년 비자인데 매달 들어가야 되는데 그 비자 때문에 나가야 되는데 짐 싸고 이렇게 있었어요. 근데 그날따라 케네스배가 어 자기네 숙소는 너무도 아파트를 하기 때문에 발각이 될 우려가 있기 때문에 우리가 빵 공장이 한 사백 평이라 이곳에 열방 모든 리더들이 모인대요. 와이엠 전 세계 리더십들 회의가 단동에서 있기 때문에 저희 센터를 쓰기를 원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별로 원하진 않았지만 그러면 빵 공장에 봉사하는 봉사단체로 해서 들어와라 해갖고, 왜냐면 우린 군대를 통과해서 그 사유서를 써야 되니까. 그래서 다 들어왔어요. 근데 보니까 저도 순간 착각을 한 거예요. 중국과 한국은 왜 이렇게 사람이 표 안 나잖아요. 옷 입으면 머리 까만 머리에 피부도 같으니까. 딱 올라왔는데 노란 머리, 흑인, 까만 사람들 막 그 딱 봐도 외국인들이 막 다 섞여버린 거예요. 너무 많이. 그러니까 군대가 뒤집어져 갖고 군대가 딱 진열, 병렬을 우리 쪽으로 향하여 있더라고요. 도청을 시작하기 시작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그때 보고 아차, 내가 큰 실수를 했구나 했는데, 제가 어차피 점심 먹고 바로 배 타러 가야 되니까 가려고 딱 애들을 밥을 식사를 준비해드리고 나오는데 그때 한 거의 거의 백 명 왔을 거예요. 엄청 많은 분들이. 중국은 그렇게 하면 큰일 나거든요. 근데 한 리더가 그때 유럽 쪽에 있는 리더였는데 그 가족 부부가 저한테 얘기를 하더라고요. 당신 지금 한국 가면 며칠 만에 옵니까? 그러니까 전 이번에 일주일 여정으로 갔다 옵니다 했는데, 아 그러면 여기는 누가 관리합니까? 당신이 리더인데 리더가 빠지면 이걸 다음 리더는 누가 됩니까? 이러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너무 황당한 질문을 받으니까 기도했어요. 성령님, 제가 이분에게 뭐를 얘기를 하기를 원합니까? 그래서 성령님을 초청하고 성령님께 묻고 대답하기를, 아니 엄마가 집을 잠깐 출타하는데 엄마의 자리를 다시 다른 리더를 세우고 갑니까? 엄마기 때문에 내 자녀들은 엄마가 외출해도 잘, 잘 지내고 있다고, 리더가 필요 없다고, 우리 가족이기 때문에. 그 얘기를 해주고 제가 떠났습니다. 근데 이분이 굉장히 그게 쇼크를 먹은 거예요. 그동안 자기가 와이엠의 훈련은 어떤 리더십을 준비하고 자기가 평생 리더로 살아오면서 다음 자기 어딘가 자리를 빼도 하루도 빼더라도 다음 리더를 세우고 가는 이게 습관이 되었는데, 저는 철저하게 초대교회처럼 가족 공동체라는 거죠. 그리고 제가 나왔고, 근데 제가 요번에 제주도 정탐하면서 준비하면서 그곳에 기도의 집을 준비하니까 많은 분들이 혼선이 되게 많은 것 같아요. 저도 아 정말 이게 뭐지 할 때가 좀 있어요. 많은 중보 기도하는 분들. 근데 뭔가가 여기서 뭔가 풀리지 않을 때는 아 이게 주님이 나한테 주는 어떤 경계심이라고 봐요.
그거를 확 받아들이지 않고 이 부분에 대해서 되게 제가 검증을 해야 되는 부분이, 저도 어떤 이 단체의 리더이기 때문에 제가 하나 선택을 잘못하면 그 많은 무리에, 우리 무리에 하나님의 부르심이 온전하지가 않기 때문입니다. 제가 부르신 그 자리는요, 제가 하나님이 이 자리를 지키라는 이유는 민통선을 주고 왜 단동을 그렇게 세우게 했냐면, 하나님 철저하게 저를 통해서 유대인들을 북한의 고아들을 먹이는 그 무리 가운데 들어가게 하는 문을 여는 거거든요. 그것이 통일의 문이고, 그것이 또 뭡니까? 유대인들의 갇혀진 오천 년 동안 너무도 많은 율법에 살아왔던 그들의 삶이 잘못된 게 아니라 그것을 눈을 벗겨주는 것이 성령인데, 성령님의 그 기름 부음은요, 섬기고 봉사할 때 그 영들이 떠난다는 것이죠. 제가 배운 게 이거거든요. 그 일을 하기 위해서 지금 제주부터 시작해서 단동, 연길까지 지금 여행사, 우리가 여행사를 직접 하는 연합해서 이 convocation, 이스라엘 convocation처럼 이거를 일으키는 이유가 한중일을 일으켜야 됩니다. 한중일을 일으켜야만이 이 통일은요, 우리의 책임이 아니라 하나님의 나라의 놀라운 한중일의 책임입니다. 삼팔선이 지금 선이 그어진 건 한중일의 책임이에요. 물론 미국도 책임이 있고. 그래서 우리가 함께 연합해서 이것을 예배로 풀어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 일 때문에 지금 제주도에 기지를 세우고 다시 민통선을 다시 재점검하고 연길까지 이 어려운 걸음들을 하는 거예요. 대형교회에서는 재정들이 있으니까 쉽게 할 수도 있어요. 근데 우리에게 왜 하나님 후원이 아니라 살아내면서 우리의 모든 것을 털고 헌신하기를 원하냐? 하나님의 영이 하셔야 되니까. 우리의 능력과 우리의 힘이 아니라 오직 성령의 능력으로 우리를 이끌기 위해서. 예수님의 제자들이 돈이 있었습니까? 돈을 벌었습니까? 아니잖아요. 살아내면서 우리를 일으켜주고 사람들을, 그 지역에 난 사람들을 세우고 있다는 거죠. 저는요, 중국 사역하면서 정말 많은 건물과 땅에 왔었어요. 특히 윤동주 그 용정에 가까이 있는 윤동주 시, 저, 시인 그 집에 본가 옆에 기도원터 엄청난 큰 땅을 헌신하겠다는 기업인이 있었습니다. 연길에. 거, 단, 단칼에 전 거절했습니다. 왜요? 저의 부르심은 디엠지 트고 북한을 섬기고 뭡니까? 살아내는 거지 소유하는 자가 아니라는 거죠. 그것은 당신이 그렇게 드리고 싶다면 당신이 그곳에 기도하면서 기도원을 세우라 했어요. 제가 왜 중국과 다른 나라를 제 이름으로 할 필요도 없고 우리 단체 이름으로도 할 필요 없어요. 헌신되면 우리가 허락한 하나님의 그 시간까지만 살아내면 됩니다.
우리는요, 저도 처음에는 빵 공장이 계속 할 줄 알았어요. 한 팔 년 하나님이 이끄셨는데 하루에 이천 개를 입사시 기도와 항상 입사시 기도입니다. 근데 우리 입사시 예배는요, 다른 이스라엘처럼 메노라 뿔라팔 놓고 막 거룩 거룩 이게 아니었어요. 저희는 정말 북한의 고아들, 우리 중국의 고아들, 한국의 고아들과 함께 청년들과 살아내는 건데요. 시편 구십일 편 외에는 없었습니다. 그리고 십자가입니다. 저는 반드시 십자가의 문을 통해서 나와야 된다고 봅니다. 예수님의 부활은요, 제가 늘 성전에 있으면서 느꼈던 게 주안장로교회도 뿐만 아니라 제가 강남 금식기도원에서 근무할 때도 어떤 일이 있었냐면요, 십자가가 없으니까 모든 어둠의 영이 혼선이 같이 들어오더라고요. 근데 방에 십자가를 제가 딱 세우니까 기도하시, 기도실에 그 문에 빛이 나오면서 예수님이 문을 열고 나와. 천국의 문이 열리고 들어오고 어둠의 영이 싹 사라지더라고요. 그래서 그때 여기 우리 권사님도 증인이 있지만 기도실마다 기도해서 제가 하나님 방마다 십자가 걸어달라고 했더니 기도만 했더니 목사님이 갑자기 담임 목사님 움직여서 다 방마다 십자가 걸려 있었어요. 우리의 정체성은 뭡니까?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왜 십자가가 우상이라는 건 그 거짓말이에요. 십자가는요, 예수님의 그 우리의 죄를 담당하셨던 우리의 그것을 보면서 우리가 묵상할 수 있는 표적입니다. 그리고 오늘 분명 천국 열쇠 제가 한 가지 간증할 게 분명히 있습니다. 저는요, 북한의 간부한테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당신은 삼 년간 어둠에 있어서 나오지 못할 것이다. 어두운 곳에 당신이 삼 년간 가 있는 걸 제가 환상해 봤습니다. 근데요, 그 일이 있고 나서 그분이 굉장히 기독교를 핍박하는 분이었어요. 또 하나님의 흔적을 받았던 분이기도 하고. 근데 놀라운 일이 일어납니다. 어떤 중국에 있는 분을 통해서 제가 이 마태복음 십육 장 십구 절 천국 열쇠 말씀을 몇 번? 삼백 번 하라 했어요. 삼백 번을 그분 이름을 넣고 그 당 간부의 이름을 넣고 삼백 번을 선포하라 했더니 어떤 일이었냐면 갑자기 중국 군대가 그분을 잡아 가둬버렸어요. 삼 년 동안. 천국 열쇠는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예수님이 친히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권능입니다. 저는 실제로 그동안 청년들을 훈련하고 지금 이천팔 년부터 지금까지 살아오면서요, 이 천국 열쇠의 이 말씀은요, 굉장한 권능이었습니다. 그 제가 핍박받고 힘들 때마다 이 천국 열쇠로 또 귀신 들린 사람들 축사할 때도 이 말씀을 할 때 그 영이 완전히 떠나가는 걸 봅니다.
우리에게는요, 천국은 실제입니다. 지옥도 실제고요. 이 교회는 예수님이 그 십자가에서 완성하신 그 위에 교회를 세우게 하신 것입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도 뭐 했습니까? 많은 터키의 칠 대 교회를 세웠고 가는 데마다 가정교회를 세우게 하고 교회를 어마어마하게 세웁니다. 여러분 실제로 사도 바울의 라인을 또 따라 아울치를 가보시면, 저는 혼자 다녔지만 정말 놀라워요. 사도 바울은 예수님의 실제 사, 공생애 때 계시, 제자로 안 있었는데도 특히 터키나 그리스 저쪽으로 가보면요, 사도 바울의 굉장한 흔적들이 있습니다. 정말 잠깐만 거쳐가고 어디로 배를 건너가는 그 지역, 성경에 나오는 그 지역에도요, 엄청난 기념교회들, 사도 바울 하루만 거쳐도 기념교회가 세워진 거 봐요. 그리고 많은 주민들이, 물론 거긴 그리스도 정교회인데 다 십자가를 메고 있어요. 근데 우리 안에 그 파동이라는 거 있잖아요. 돌 하나 딱 물에 던지면 파동이 일어나잖아요. 그 파동이라는 게 굉장해요. 우리가 예수님의 제자로 살아가는 삶이 뭐냐? 내가 뵙고 내가 살아가는 것이 안 믿는 사람들에게는 이게 뭐가 되냐면요, 예수의 파동이 일어나거든요. 특히 이번에 제주도에 너무도 우상과 맘몬의 영이 굉장히 뼛속 깊게 들어와 있어요. 그 땅은. 뭐든지 돈이에요. 그래서 서울 다음으로 두 번째로 물가가 비싸잖아요. 제가 그 고향이 그 나라 저 제주도에서 태어났지만 정말 보면 하나도 변하지 않은 것 같아요. 한 삼 년, 늘 제가 얘기해요. 삼 년은 좀 이 문화에서 좀 후지, 후퇴한 도시라고. 왜냐면 그게 나쁘게 얘기하는 게 아니라 이 직접적인 서울의 어떤 뭔가 선포하면 이게 메아리처럼 들어오는 실제 몸의 피부에 느껴지는 게 삼 년 걸려요. 제 남편이 이번에 한 육 개월에 정말 제가 어릴 때 했던 말이 삼 년이라는 서울 지난 유행도 패션이요. 서울 사람 딱 보고 따라하는 것 같지만 결국 제주도 오면 그 패션이 또 바뀌어갖고 자기만의 패션이 또 돼버려요. 제주도만큼은 파리 패션쇼에서 컬렉션 이렇게 딱 와서 누군가 모델이 입고 있잖아요. 그대로 따라하네요. 그걸 또 제주도식으로 바꿔버려요. 이게 그 나라의 그 도시가 갖고 있는 문화입니다. 그래서 저는 여러분에게 이번에 특히 제주도에 우리가 함께 섬기고 기도하면서 느끼, 함께 해야 될 것은 뭐냐면요. 그 땅은 철저하게 맘몬의 돈의 영에 잡혀있기 때문에 그 땅을 풀 수 있는 방법은요, 돈으로 섬기는 게 아니라 저도 이번에 한 달간 내려가지만 밥주걱으로 섬기겠습니다. 야, 정말 우리가 살아온 것은요, 하나하나 우리 여기 간사님도 계시지만 정말 그 도시 이 센터도요. 남들 보기에는 어마어마한 돈 들인 것 같지만 밥 주고 부탄가스 하나 갖고 삼 개월간 섬겼더니 이 재정에 하나 보내주셨어요. 그래서 돈 때문이 아니라 이곳에 서 있는 곳에 하나님의 연합자들이 일어나야 되거든요. 그것을 놓고 기도하는 것입니다. 아멘. 그래서 처음에 저도 아 너무 제주도까지 그럼 인천도 비고 또 여기도 비고 인천도 개척한 지 얼마 안 돼 저쪽에도 너무 사람이 인력이 모자라는데 너무 빈다 빈다 하지만 진짜 우리 공동체가 여러분 우리 빨빨 들어오셔야 돼요. 빨빨 들어와서 한지 하나하나의 타운에 우리 센터를 감당하면서 중보하면서 그 자리를 지켜내야 될 줄 믿습니다.
네.
우리가 더 하나님의 나라는요 정말 말에 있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영에 있습니다. 성령의 능력에 이끌리는 삶을 살아야 돼요. 오늘 천국 열쇠 여러분에게 오늘 왜 이 천국 열쇠를 예수님이 허락하시냐면 어제 부활절인데 우리가 부활절인 아 예수님 살아나셨어 이렇게만 생각할 수 있잖아요. 근데 분명 예수님 얘기하십니다. 천국 열쇠를 허락하기 전에 제자들에게 너는 나를 누구라 생각하느냐 이 질문이죠. 누굽니까? 예수님은. 여러분 주는 그리스도, 그리스도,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지만 여러분에게 이 고백이 여러분이 카드값이 임박하고 돈이 필요하거나 어떤 문제가 터졌을 때도 그게 고백이 나와야 된다는 거죠. 이게 돈으로 문제가 돈이 있으면 해결되는 게 아니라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임을 고백할 때 로마의 대핍박 그 교회들의 핍박이 있을 때도 살아냈던 우리의 믿음의 선조들을 기억하면서 우리는요 주는 그리스도이심을 살아계신 하나님 오늘 입으로만 고백할 살아계신이라고 표현하거든요. 살았었던이라고 과거를 얘기 안 하고 살아계신입니다. 지금 우리 안에 살아계십니다. 예수님이 살아계십니다. 그분은요 지금도 살아계시기 때문에 우리를 통해서 그 천국 열쇠를 이미 주셨어요. 정말 그동안 달려오면서 엄청 하나님의 많은 흔적과 말씀의 능력들을 많이 보았습니다. 근데 이 말씀 특히 여러분 삶 속에 자녀나 많은 문제가 있고 예수를 오직 믿지 않는다면 여러분 오늘부터 한 삼백 번 해보세요. 이름 놓고 천국 열쇠가 열릴 것입니다. 그리고 그들이 온전히 회복될 것이고요. 정말 악한 자는 더 망하게 될 것이고 하나님을 잘 섬긴 사람은 흥하게 될 것입니다.
아멘.
우리는 정말 하나님의 약속, 이 말씀은 살아계신 그리스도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멘.
참 좋으신 하나님, 이 시간에 주의 말씀대로 우리에게 천국 열쇠를 허락하신 주님을 찬양합니다.
아멘.
이 시간에도 살아계셔서 우리를 역사하시고 우리의 삶을 이끌어 주시는 하나님께서 친히 이 땅에 오셨음을 감사합니다.
아멘.
정말 이 땅에 함께 살아계심을 감사합니다.
아멘.
이제 저 북녘 땅을 하나님 살아계시고 계시는 하나님을 바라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이제 그곳에 문들이 열리게 하시고 그곳에 막혔던 담들이 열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이제 열방이 제주도에 모여 하나님 예배하며 한라에서 백두를 성취하는 이 민족의 소원이 성취되는 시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감사합니다. 거룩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
아멘. 주기도문으로 마무리 기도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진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하나님께 영광 돌립니다.